두뇌 건강을 위한 숨은 단어 찾기입니다. 문제는 총 아홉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은 가로, 세로, 대각선, 정방향입니다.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소갈비, 고드름, 강낭콩. 다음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은 화면과 같습니다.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미더덕, 눈보라, 앞치마. 다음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은 화면과 같습니다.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꼬맹이, 산토끼, 임금님. 다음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부터는 조금 어렵습니다. 단어 방향이 가로, 세로, 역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호박씨, 와이파이, 쌍꺼풀. 다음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은 화면과 같습니다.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우편번호, 잡곡밥, 오겹살. 다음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은 화면과 같습니다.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간담회, 꿀단지, 심심풀이. 다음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부터는 단어 방향이 가로, 세로, 대각선, 전체 방향으로 어려움 난이도가 시작됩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 보세요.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출렁출렁, 이물질, 콧뚜레. 다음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은 화면과 같습니다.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중금속, 무당벌레, 소장용. 마지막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은 화면과 같습니다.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현기증, 명불허전, 실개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성적과 정답 이외의 숨은 단어를 찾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